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수라고 하고요. 나이는 30살이고 IT 관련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2019년에 1년 정도 유플러스를 사용하다가 다른 통신사를 3년 정도 사용하고 올해 다시 유플러스로 넘어오게 됐는데요. 제가 평소에 독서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독서할 때마다 매번 무거운 책을 들고 다니기는 힘들어서 밀리의 서재를 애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마침 유플러스에 밀리의 서재 관련된 혜택이 있어서 좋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지금 요금제를 고요금제 쓰고 있는데 요금제에 따라서 밀리의 서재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리미엄 등 다양한 OTT 혜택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유플러스로 넘어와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쇼핑은 네이버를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유플러스의 VIP나 VVIP 혜택을 사용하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어서 유플러스를 더더욱 사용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혜택을 보고 요금제를 알아보던 중에 좀 인터넷으로는 요금제를 다양하게 비교하고 결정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마침 인터넷이랑 오프라인 매장을 지나면서 유플위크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집 근처 매장에서 예약을 한 다음에 두 차례 정도 방문을 하고 유플러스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유플러스 유플위크는 한 달에 한 번 진행하고 있고요. 방문자나 친구 초대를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제공을 해주고 있었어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통신사 상관없이 매장에 방문하는 사람한테 혜택을 준다는 점이 제일 좋았고요. 특히 그 부분 때문에 매장에 방문할 때 좀 부담 없이 방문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은 되게 만족하고 있고요. 일단 이 매장이랑 인연이 생기고 나서 매장에서 연락이 와요. 뭐 불편한 건 없는지, 혹시 또 필요한 건 없는지, 그다음 본인들이 어떤 걸 챙겨줄 수 있는지 연락을 주시는데, 저 스스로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던 거를 매장에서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좀 고객으로서 디테일하게 케어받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만족하고 있고요. 이런 혜택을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좀 같이 누릴 수 있도록 홍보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요금제를 바꾸는 걸 알아보면서 OTT 하면 유플러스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유플러스에서 OTT 관련된 혜택을 고객들이 계속 누릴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